빙하가 녹고 해수면이 상승하고 있다. 지구온난화로 인한 각종 기상이변으로 인류의 생존마저 위협받고 있다. 세계 각국이 환경재앙으로부터 지구를 지키기 위해 이산화탄소 저감에 나서고 있는 지금, 씨오투 저감의 현장을 통해 저탄소 녹색 성장의 가능성을 발견하는 그린오션 씨오투 제로 작전. 기름 먹는 하마이자 환경오염의 주범으로 지탄받고 있는 비닐. 그러나 세계적으로 한 해 오천억 장이 소비된다는데 썩지 않아 골칫거리였던 이 비닐에 희망이 보인다. 생분해 재활용 비닐이 바로 오늘의 주인공.
도와줘, 도와줘. 오케이.
친환경 비닐 탄생의 과정과 겨울철 토양 멀칭 작업까지 그린엠씨와 함께하는 녹색 현장 속으로 고고고!
그린 오션 제로 작전.
쇼트! 전!
아, 추, 아, 추, 아, 추워.
어, 좋아, 좋아, 좋아.
아, 추워. 야, 요즘에 말이죠.
어, 예, 예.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어요.
어, 너무 춥습니다. 이렇게 추울 땐 말이죠.
아우, 네.
자, 여러분. 저는 보온 장비를 하고 왔어요.
어, 어떤 거요?
양말 위에다가 비닐봉지를 탁 씌워가지고 이 신발을 딱 신으면 따뜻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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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게 신으면 굉장히 따뜻하겠네요.
그래, 따뜻하지, 따뜻하지.
그렇게 저 쓰고 나서 그 비닐봉지는 어떡합니까?
예. 버려.
아, 근데 저희가 그 씨오투 제로 작전을 무려 일 년간 했는데, 예, 정신 못 차렸네.
예. 네. 왜요?
그거 버리면 그거 잘 안 썩는 거 알죠?
아, 제가 이 하찮은 비닐봉지라서, 아, 잠깐 생각을 잘못했네요.
네. 사실 이 비닐봉지가 말이죠.
예.
쓸 때는 굉장히 편리하고 유용하지만 사실 버려지게 되면 굉장한 환경 오염이 옵니다.
네네네. 네. 맞습니다.
그 비닐봉지 한 달에 한 가정에서 얼마 정도 쓰는지 아세요?
맞습니다. 아. 어, 저 같은 경우를 대략 산출해 봤을 때 삼십 개 정도?
아, 무려 백오십 개에서 백칠십 봉지를 쓴다고 합니다.
오!
전 세계로 따졌을 땐 오천억 봉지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오천억 봉지요?
엄청나죠?
<laughs> 상상도 안 가네.
아, 그렇습니다.
네.
이 골칫덩어리, 편리하지만 골칫덩어리 비닐봉지를 과연 어떻게 하면 우리가 씨오투를 줄일 수 있을까?
네네. 네. 그렇지!
여기에 해답을 주실 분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자, 유형선 박사님을 모십니다.
자, 어떤. 자, 어서 오십시오! 박사님!
어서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비닐봉지를 없애줘라!
안녕하세요.
네, 가운데로 좀 모실게요.
아니, 아니, 없어.
근데 저희가 그 씨오투 제로 작전이거든요.
예, 예,
씨오투를 줄여야 되는데 비닐봉지랑 굉장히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예, 예.
방법이 있나요?
일단 기존의 비닐들이 잘 썩지 않기 때문에
네. 네네.
네네.
요즘은 썩는 비닐을 만들고 있습니다.
아, 썩어요?
비닐이 썩어요?
예.
비닐이 썩어요?
예.
그, 에이, 박사님, 비닐이 썩으면, 담아놨는데 별 비닐 썩으면 그걸 어떻게 써요?
예. 예. 아, 그 정도 물성이나 강도는 유지를 하고,
네.
네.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옥수수라는 거 있습니다.
어, 옥수수요.
네네.
예, 전분이라고도 하죠.
네.
그렇죠.
그 전분이나 식품 첨가제를 이용해서 비닐과 유사한 물질을 만들어내는 기술이 있습니다.
아,
아.
예.
그러면 저 무게나 강도나 비닐, 우리가 평상시에 쓰는 비닐하고 동일합니까?
예. 예. 보통 한 오십 킬로그램까지는 견뎌줍니다.
오, 이야, 이야, 굉장히 신기하네요.
오, 오, 괜찮네.
기존에 알고 있던 상식을 뛰어넘잖아요.
오, 그거 괜찮다. 이 씨오투 제로 작전 맞습니다.
어. 맞네요, 맞네요.
네, 맞아요.
자, 그렇다면 저희가, 어, 처음으로 저희가 먼저 해야 될 일이 뭡니까, 박사님?
예. 네.
공장에 가서
네.
네.
썩는 비닐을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 과정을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 그렇죠?
아이고, 보는 거죠, 그냥.
예. 예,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 근처 다방에서 커피라도 좀 시켜가지고.
예.
<laughs> 가시죠.
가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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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죠.
이리로 가, 어디로 가?
어, 어, 이쪽, 이쪽이야?
아니, 내가 모시고 갈 거야. <laughs>
어, 박사님, 여기가 그 썩는 비닐을 만드는 곳입니까?
예, 시켜야. 예. 예, 썩는 비닐 만드는 공장입니다.
약간 그 비닐 냄새는 비슷하게 나네요.
예, 예.
오,
근데 그 느낌이 말이죠.
예.
아주 강하고 아주 독성 있는 냄새가 아니라 약간 좀 고소한 느낌도 나요.
예. 예. 이, 이 안에 들어있는 원료 중에 옥수수 같은 전분 물질이 있기 때문에 아마 그런 냄새일 겁니다.
네. 우.
여기 모든 공정이 여기에서만 다 이루어지나요?
예. 여기하고 여기서는 그 옥수수 전분을 이용한 비닐 원단을 만드는 곳이고, 바로 옆 건물에 가보면 이 소위 이제 재단하고 가공하는 가공 장소가 또 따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네. 어, 어느, 어느 쪽이 더 쉬워요?
예. 쉽기는 저 뒤쪽이 더 쉬울 수 있습니다.
지금 저 여기하고 저쪽이잖아요.
네.
여기 할 거예요?
아, 내가,
여기 한다고요?
저기,
내가 여기 할게요, 제가.
아, 어디가 쉬운데?
가위바위보.
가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laughs> 난 절로 가, 난 절로 가.
네, 여기 할게요.
난, 난 절로 갈게.
네, 여기 할게요. 네, 여기 할게요.
예, 그래.
가, 가, 가. 가, 이래.
저, 저, 저 가시죠.
가.
예.
예, 여기 가서 저 막노동 좀 하라 그러고. 예. 예.
가라.
여기, 여기입니까? 네. 아, 여기는 재단을 하네요, 재단.
예. 지금 비닐 원단을 걸면 끌고 와서 자르고 붙이고, 뭐 예를 들어 백 장씩 카운트를 하거든요.
어, 그렇죠. 오. 카운, 야, 카운팅이 된다는 게 지금 문제가 아니라 이게 썩는다는 거죠.
예.
썩는다는 거. 분해가 된다는 거.
예.
아이고, 분해. 예? 얼마나 분한지 내가. 아이고, 분해. 바뀌었어요. 예. 어? 이야.
지금 그 코펜하겐 쪽에서 기후협약 쪽으로 뭐 씨오투를 계속 줄이자.
그렇죠. 그렇죠. 탄소 배출권에 대한 협약이 지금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데 전 세계가 지금 우리나라를 지금 주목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한 가운데 우리 박사님도 계시고 이 씨오투 제로 작전이 있다라는 거. 이 프로그램이 있다라는 걸 코펜하겐 가서 이거 보여줬어야 돼. 아니 저기 어머님, 이거를 저 여기는 진짜 이게 손잡이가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쓰는 봉투예요. 이거는 뭐예요?
아니에요. 이건 시장 봉투인데 손잡이를 펀치 해가지고 만들어.
네, 예. 반지에다가 팍 찍어낸다고?
음.
어떻게 해요?
이거 이렇게
이거를, 예. 칼 갖고.
이게 양쪽 손잡이를 이렇게 똑바로 이렇게 해가지고 예, 이렇게 해가지고
어, 예, 예. 음.
손잡이가 나오잖아요.
어허. 어.
예, 그죠?
기가 막히게 떨어지네. 예?
예.
이야. 이거를 갖다가, 짬매는 거 아니에요.
네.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삼, 삼 등분. 왜 이렇게 안 되냐, 이거. 이게 뭐, 아니, 이건 진짜 뭐, 좋아요. 이런 거는 뭐, 깔끔하게 마무리될 수 있는 거니까. 아유, 그냥 구멍도 아주 시원시원하게 뚫어져 있네. 박사님, 빨리 얼른 하세요. 박사님도 현장에 나와서는 또 현장에서 또 일하셔야 되니까, 예, 뭐 제가 안 하려고 그러는 거 아닙니다. 예, 같이 이제, 같이 하는 맛으로다가, 예, 그렇게.
네 개로 접어요?
이렇게 세 개로.
아하, 예.
근데 이게 원료가, 이게 그 옥수수 전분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럼 먹을 거란 말이에요.
예.
예. 근데 사실은 먹을 걸 갖다가 이 산업용으로 이렇게 생산을 한다는 것 자체가 약간 죄스러운 느낌이 좀 들어요.
음. 예. 예, 예, 예. 예. 그게 친환경 입장에서 볼 때 딜레마 중에 하나입니다.
네. 네.
먹을 걸 가지고 누구는 먹을 게 없어서 굶고 있는데 이걸 여기다 쓰는 부분이 이, 이 딜레마를 해결을 하기 위해서 식량을 가지고 산업용으로 쓰는 건 가능한 한 하지 말고, 예, 폐펄프라든지 버리는 뭐 종이 버리는 거라든지 그런 걸 활용해서 플라스틱을 지금 만드는 중이, 예, 그게 가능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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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말자. 아. 음. 그렇죠. 음. 재활용. 아, 재활용. 맞아요. 있는 자원을 자꾸 재활용해야 돼.
예, 예,
재가공하고. 예. 배워야 돼, 배워야 돼.
예.
배워야 돼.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아, 이렇게. 써야 내가 썼다는 거야, 내가 다. 어?
뭐야, 갑자기 일하는 척 하는 것 같은데? 에?
어?
갑자기, 갑자기 지금 즉흥적으로 하는 느낌이 나는데?
지금? 야, 일 좀 무지하게 했다는 거야, 무는.
어떻게 일 좀 했는가? 어, 할만한가?
그럼, 난 어디,
어, 열심히 들려. 열심히 해야 돼, 열심히.
그럼, 열심히 해야 된다는 거요.
그, 똑같다, 일반 봉지랑.
척척이라는, 척척이라는 거야, 척척.
도대체 이 봉지가 보통 어디에 많이 쓰여요?
예.
도대체 뭐 마트나 이런 데도 지금 계속 다 나가고 있나요?
예, 그런 데 많이 쓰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근데 이게 썩는 시간은 얼마나 걸립니까?
보통 짧게는 육 개월, 길게는 한 삼 년, 사 년까지
원래 저희가 쓰던 비닐이 얼마 정도 걸리죠?
오,
썩으려면?
보통 대략 한 삼백 년 정도 예상합니다.
그거는 저 썩는다고 보다는,
대, 대박이네. 안 썩는다고 봐야 되네.
예, 예,
그러면 이게 진짜 썩는단 말이잖아요.
예.
실질적으로 가장 썩을 수 있는 곳이 어디 있을까요?
농업용, 예, 농업용 멀칭 필름이라고 하는데, 그 예를 들면 고추밭이든 마늘밭이든 바닥에 쭉 깔아놓으면 혹시 비닐 보셨어요?
농업용으로? 어허. 네네. 예, 그렇죠, 그렇죠. 네네, 맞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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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가 이제 실질적으로 흙에 들어가서 썩는다 이거죠.
그걸 한번 보러 가실까요?
그러시죠?
예,
예,
아, 또
알겠습니다.
가시죠?
준비가 돼 있나 봐요.
예.
그게, 그게 제대로, 그게 제대로인 것 같아요.
어. 어, 바로 출, 출, 출발하시죠.
출발하시죠.
가시죠.
예.
지구가 행복해지는 그린 상식. 천구백삼십 년대 플라스틱의 탄생, 그리고 이십 년 후 비닐이 발명되어 오늘날은 한 해 사, 오조 개의 비닐봉지가 생산되고 있다. 그중 팔십 퍼센트는 북아메리카와 서유럽에서 소비. 이런 경향은 점차 가난한 나라들로 번지고 있는데, 아일랜드에서는 비닐의 펄럭임이 깃발과 같다 하여 국기라 부르고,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는 꽃처럼 떠다닌다고 해서 국화라고 칭한다. 재활용률 십 퍼센트 미만, 나머지는 썩지 못한 채 그저 토양을 오염시킬 뿐이다. 지금 세계는 비닐과 전쟁 선포, 비닐봉지 사용 금지, 비싼 환경세 과금. 물론 생분해 비닐이 발명되었지만 시장 점유율 일 퍼센트 미만. 무공해 비닐의 대중화, 이제부터 시작이다.
어우, 여기 더 추워, 더 추워.
아유, 추워, 추워. 해도 다 떨어지는데 여기까지 오라 그런 거예요, 왜?
야,
예?
뭔 일을 시킨다는 거야? 개, 개만 냥 우리를 반기고.
여기 영양탕집 아니요? 예?
어, 여기 계시네.
아,
여기 하고 계시네. 형.
근데 여긴 웬 젊은 사람들 같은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어, 깜짝이야.
예. 아니, 여기 저, 뭐 하시는 거예요, 이게? 저기? 예?
이거 저, 비닐에다 씌우는 거 아니에요?
마늘이요?
예, 마늘 심고.
이거 왜, 씌, 왜 씌우는 건데, 이걸?
모르셔, 보니까. 왜냐면은, 요 괭이질만 봤을 때도 초보예요, 초보.
어, 추워, 추워.
이 빈틈이 많다는 거예요.
음,
괭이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저,
여기, 딱 여기 이렇게, 이렇게 판 다음에, 어? 뒤에서 오면서 삽으로 뚜루룩 해주는다는 거예요, 뒤에서. 그렇게 일을 해야지.
아,
반일을 안 해봤냐는 거야? 어?
예.
여기 비닐을 땅에다 왜 씌워요, 근데? 어렸을 때 많이 해봤는데, 이유는 몰랐어요.
예. 일단은 작물을 키울 때 잡초를 자라지 못하게 해요.
예. 어.
아하.
그리고 여기서 수분 보습 효과 때문에 수분 절약하고,
보습 효과,
어.
예, 보, 예, 보온 효과 때문에 이 땅
그 다음에 온실 효과, 보온 효과,
온실,
속에,
아,
온실은 방이고.
예,
어, 저, 보온 효과,
<laughs> 아니, 여기서 잘라고?
예,
보온 효과 이렇게 해가지고, 예.
예, 예,
저희가 왔으니까 이거를 이제 덮는 작업을 좀 해야 되는 거잖아요.
예.
자, 예, 좋으세요.
그, 저, 삽으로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덮으라는 거예요.
예. 어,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이렇게 더 덮으라는 거 아니야?
그렇지.
어?
땅이 얼었네.
네. 딱 여기 벌써 얼었어.
춥긴 추워, 이렇게.
어. 이게 친환경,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고, 이거. 어?
아이, 뭐 힘들다.
그거 하고 힘드냐?
힘들어, 이거, 괭이질이.
예? 그거 하고 힘드냐? 빨리빨리 안 가냐?
빨리빨리 안 오냐? 응.
응.
여기 이렇게 하면 여기 흙을 주워 담아서 올리는 거지. 예.
그렇지.
이렇게 굴려서, 이렇게.
그렇지.
여기 있는 걸 이렇게 하지 말고!
그래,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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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해봐.
아우, 추워. 와, 진짜 춥다.
누군 덥냐?
너 뭐, 일을 많이 했으니까 넌 더울 거 아니야.
어이. 그렇지. 거기 있는 흙을 퍼서, 그렇지. 잘하네. 이제 잘하네.
이렇게.
여기, 저, 농사 안 해봤어요?
아, 농사 이제 배우고 있는 단계죠.
배워? 네. 어, 물론, 확실히,
그럼, 그러면, 누가,
젊으니까.
이거 확실히 가르쳐 주려니까. 비닐은, 에, 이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그럼 어떻게 하는 거야?
라인을 이렇게 딱, 딱 잡고, 자, 잡아주고, 쭉쭉 가!
잡아주고, 한번 쭉 나와요. 아니, 아니.
이게 피해야지, 이렇게 피해야지, 피해야지, 이렇게 펼 테니까.
위험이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쭉쭉 가, 쭉쭉!
중간에 하거나 이렇게 한번 해줘.
아니, 그, 아니, 그건 아닌 것 같아요. 하지 마!
이렇게, 아이고.
안 펴지잖아. 아이, 윤택이!
가운데 하나 잡아주고.
가운데 저쪽 가서 이거 하나 잡아주라고. 오케이! 돌려, 돌려, 돌려!
반대로 해.
그렇지! 그렇지! 쭉쭉 가!
이렇게 앉아있으면 되겠네. 응? 이렇게 앉아있으면 되겠어.
아유, 춥다. 자, 거기, 여기 반대, 반대. 빨리, 가운데, 빨리. 쭉쭉쭉.
아니, 게임 줬으면 일을 하셔야지.
아, 이걸 해야 내가 하지. 아유, 참. 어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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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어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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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그렇지, 그렇지. 나는 작업 지시도 하나 일이니까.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자, 거기까지 하면 내가 쉬게 해줄 테니까, 에? 거기, 거기, 그 끝에까지, 그 중간까지만 하면 내가 쉬게 해줄 테니까 마무리 딱 잘하라고, 에? 에? 오케이? 그래서 내가 잘 안 된, 안 된 데는 내가 이렇게 보수를 해가지고 갈 테니까. 저기, 비닐들이 많이 썩어 있네, 안에. 많이 썩어 있어.
어쩐가, 인택이 일은 다 했는가?
아유, 다 했다는 거요!
뭐라고?
다 했다는 거야. 추워 죽겠는데.
반일의 끝이 어딨냐는 거요?
어디, 그럼 또, 딱 어디 강원도로 넘어가? 다 했어.
다 했냐는 거요?
다 했어.
꼼꼼하게. 다 했어?
아유, 다 했다는 거야.
다 한 거예요?
아유, 다 한 거요, 이거.
아니, 좀 다시.
다 한 거예요.
어, 다 했어?
다 한 거더라요?
아, 오늘 수고했어.
아, 다 수고했어.
수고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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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했어.
수고했어. 수고했어.
어, 수고했어.
야.
어, 아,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했어. 아유, 아유.
아, 혼자 쉬었더니 그냥 미안하네.
아, 혼자 쉬고 자기가 일 다 한 것처럼 해.
내가 일 다 했다는 거야!
뭘 다 했다는 거야!
내가 다 했다는 거야! 니 놀 때!
이제 가게. 이제 다, 다 했으니까, 예?
어,
이제 다 했으니까 이제 갑시다. 갑시다, 우리.
응, 가자고.
예?
엔딩 어디서 할 거냐는 거야. 빨리빨리 얘기하라는 거야.
아, 자, 예?
카동님 피디.
그린오션 씨오투 제로 작전. 오늘은 말이죠. 네.
네.
자연 분해 비닐.
네.
말 그대로, 어, 이 흙에서 썩는 비닐을 저희가 직접 만나봤습니다.
네. 네, 맞아요.
네.
저는, 아, 오늘 여러 가지 작업을 하면서 아주 뿌듯합니다.
네. 네. 뿌듯합니까?
왜냐면 말이죠. 저희 부모님도 그렇고, 전국에 계신 농민 여러분들께서 농사 지으실 때 굉장히 힘드시잖아요.
네. 네네네. 음, 그렇죠.
하지만 조금이나마 이 비닐을 걷어야 되는 수고를 덜 수 있어서 너무너무 뿌듯하고 좋네요.
네. 그렇죠. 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분해된다는 거.
네. 네.
옛날에는, 아이고, 분해!
자, 그렇다면 오늘의 씨오투 저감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분해! 아이고, 분해! 분해가 안 해! 아이고, 분해! 네.
자, 오늘의 씨오투 저감량 공개 주세요.
자, 네. 이거 될까? 네, 볼게. 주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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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유, 맞아요, 맞아.
자, 맞습니다. 삼천이백오십육 킬로그램입니다. 네.
네, 아우, 엄청난 양을 오늘 또 저희가 저감했네요.
어, 예, 그렇죠.
아주 뿌듯합니다.
뿌듯합니다. 네.
자, 저희는 여기서 만족할 저희가 아니죠?
그렇습니다!
다음 주에도 씨오투 제로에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린 오션 투!
씨오투 제로 작전!